2024년 6월 15일 금주 말씀 요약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책입니다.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으로 의에 이르게 합니다. 교육하기에 유익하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려고 만들어진 책입니다. 정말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인 책이 성경일까? 내 생각으로는 알 수 없습니다. 크게 감동되지 않는데 어찌 알 수 있겠습니까? 가치를 아는 자를 통해서 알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인 책을 읽고 감동받은 자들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 알고 나면 그제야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인 책이 맞다고 고백할 것입니다. 양화진 외국인 선교사 묘원에 145명이 고이 잠들어 있습니다. 선교사가 90명, 가족이 55명입니다. 개신교 선교사들이 순교하기 전에 가톨릭 선교사와 신자들이 순교의 길을 갔습니다. 신의 박해가 시작됩니다. 세례받은 양반 부인이 장례를 미신적으로 치르지 말라, 우상숭배를 하지 말라는 유언으로 인하여 박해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신유 박해 때 선교사 주문모 신부님이 순교하십니다. 이성훈 선생이 참수당합니다. 300명이 목잘림을 당하고 죽임당합니다. 400명이 유배가게 됩니다. 그리고 기해박해 때 김대건 신부님의 아버지가 순교합니다. 100명이 넘는 사람들이 순교의 길을 갔습니다. 병오 박해가 일어납니다. 김대건 신부님이 돌아가십니다. 병인 박해가 일어납니다. 이때는 프랑스 신부를 비롯하여 1만 명이 넘는 사람이 순교의 길을 갑니다. 참으로 놀랍지 않습니까? 어떻게 이러한 일이 일어났을까? 성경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인 책을 읽고 나서 하늘의 감동을 받았기 때문에 순교의 길을 갈 수 있었습니다. 수많은 천주교 그리스도인이 목배임을 당하고 나서 이제 개신교 그리스도인이 이 땅에 들어와 순교의 바통을 이어받았습니다. 존 헤론 선교사와 로제타 홀, 윌리엄 홀 가족입니다. 레이놀즈, 그리고 무어, 루비 켄드릭, 언더우드, 아펜젤러를 비롯한 수많은 사람이 조선 땅에 하나님의 복음을 들고 입성합니다.
의대 졸업생, 수석 졸업생, 그리고 교사 자격증을 가진 교육 전문가들이 이 땅에 들어옵니다. 어떻게 하면 주님의 기쁨이 될 수 있을까? 이것이 고민이다라는 선교사도 있었습니다. 나와 결혼하려면 조선 땅으로 오세요. 조선 땅으로 오지 않으면 저와 결혼할 수 없습니다. 이 말을 외치고 조선 땅으로 입국한 여성 선교사도 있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당시 개나 돼지와 같은 취급을 받던 백정들에게 따뜻한 손길을 내밀어 복음을 전한 선교사도 있습니다. 병들어 죽어가는 백정에게 고종 황제의 주치의를 데려가서 치료했습니다. 그리고 당당히 선포합니다. 주님 앞에 다 같은 영혼이다. 서로 사랑하라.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딸이다. 그리고 25살의 꽃다운 나이에 조선 땅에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배를 타고 2달 만에 도착한 선교사도 있습니다. 그리고 고백합니다. 내게 만일 1000개의 목숨이 있다면 그것을 모두 조선에 주기를 원하노라. 그러나 풍토병에 걸려서 8개월 만에 죽음을 맞이합니다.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이 죽음을 알고 미국 텍사스의 수많은 젊은 학생과 청년들이 다짐합니다. 우리도 조선 땅에 복음을 전하러 가자. 수십 명이 조선으로 향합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네, 맞습니다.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인 책인 성경을 통해서 이러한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성경은 정말 위대합니다. 성경은 정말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진 책이 맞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역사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순교의 역사가 바로 성경입니다.